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산시 압량읍에 위치한 한신휴플러스 아파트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요 매물은 일반 매물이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입니다. 지금 경매 나온 매물 동으로 한번 가보겠는데, 경매 나온 매물은 104동입니다. 104동. 104동이고 아파트가 요 아파트 지금 경매 나온 거는 동향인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총 층수는 20층. 경매 진행 중인 층수는 15층입니다. 15층이고 총 층수가 20층에 15층 경매가 나왔고, 총 동수는 7개 동으로 되어 있고, 총 세대수는 354세대, 총 주차 대수는 435대에서 세대당 1.2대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요 104동이고, 예. 이곳의 주용도는 공동주택 아파트이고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2016년 1월 29일이 되겠네요. 현관 구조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고 난방은 도시가스, 수도는 상수도. 이곳에 이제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제가 요 104동을 이렇게 뺑 한번 돌아볼게요. 요 104동에 여기 어린이집도 있네요. 층수는 로얄층인데 방향이 동향입니다. 제가 저쪽으로 104동 입구 쪽으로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물건 종별은 아파트이고 대지권은 51.499제곱미터에서 15.5평, 건물 면적 84.61제곱미터에서 25.5평, 예, 전용 면적, 그리고 분양 면적이 110.53제곱미터에서 33평, 예, 으로 분양을 했네요. 제가 아까 뒤쪽으로 들어갔을 때 절로 들어오고, 요거는 이제 앞쪽으로, 예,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요 아파트 이제 내부 구조는 방 3개, 주방, 거실, 욕실 2개, 예, 발코니 요렇게, 예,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경산시 압량 하면은 대부분 이제 대구 경산분은 대부분 아실 건데, 영남대역, 예, 영남대역에서 조금 더 내려오면 압량이거든요. 영남대역 있는 데가 이제 뭐 조영동, 대동 뭐 이렇게 되니까요. 거기서 조금 더 내려오면 압량읍 신대리가 되겠고, 여기 이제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15133 115133이고, 예. 입찰일은 2014년 3월 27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법원에 1차 감정 잡힌 감정가액이 2억 6,800만 원. 그리고 한번 유찰이 되었습니다. 30% 떨어진, 예, 70%대 2차 최저가가 1억 8,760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경매건이 뭐 물건 종별 상관없이 아파트, 예, 뭐 공장, 창고, 뭐 임야, 뭐 토지부터 해서 엄청 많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예, 경기가 정말 안 좋습니다. 근데 또 이제 경기가 안 좋을 때 물건 종별을 상관없이 이제 경매를 이제 하시면, 예, 이제 싸게 매입을 하니까, 예, 그건 또 좋은 것 같고, 이제 단점은 또 이게 아파트 내부를 보실 수가 없습니다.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고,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